페이지 45쪽입니다. 지금 가지고 있음을 느끼는 것이 해빙이다. 단어 그대로 having, 가지고 있다. 이걸 그냥 느끼는 거. 이 느끼는 걸 너무 길게 썼어요. 47쪽입니다. 해빙은 돈을 쓰는 이 순간 가지고 있음을 충만하게 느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커피를 하나 사더라도 아, 내가 이렇게 커피를 살 수 있는 능력이 있구나. 커피를 살 수 있음에 감사하자. 뭐 이런 뜻이죠. 바로 그거예요. 기분 좋은 느낌. 페이지 50쪽. 우리가 느끼고 집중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순간이에요. 해빙은 지금 여기에서 출발해야 해요. 현재 자신에게 있는 돈을 대상으로 삼는 것이 옳아요. 현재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돈에 해빙하라는 거죠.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것밖에 돈이 없어가지고 막 뭐 걱정이 이런 게 아니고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뭐 감사하라, 해빙하라 이런 말이에요. A4 용지 한 장에도 요약할 수 있을 만큼의 얘기를 너무 그냥 진짜 장황하게 풀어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책입니다. 해빙이라는 거를 꼭 이렇게 아니더라도 우리 뭐 자기계발서나 이런 거 보면 왜 감사하게 생각해라, 긍정적으로 생각 그런 거 진짜 많잖아요. 그냥 그거를 그냥 쭉 풀어서 쓴 책이라고 상을 찍으면서도 내가 너무 조금 비판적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조심스럽기도 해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이걸 직접 사서 다 읽고 나서 꼭 봐야겠다 이런 정도까지의 생각이 들지 않은 책이었어요. 고로 제 입장에서는 굳이 그냥 안 사도 될 책이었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좋아해서 책 리뷰를 하지만 제가 리뷰를 하는 책들이 무조건 다 소장 가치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책에는 분명 좋은 내용들이 많으니까 리뷰를 하는 거고 편하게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나와요. 페이지 52쪽. 기쁨과 감사가 온몸에서 느껴지네. 이것이 바로 해빙의 느낌이구나. 없음의 세상에서 있음의 세상으로요. 그 감정의 파장이 홍 기자님의 세상을 바꿔가죠. 작은 것에서 시작할 수 있으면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그 렌즈를 바꿀 수 있죠. 매일 돈을 쓸 때마다 해빙을 하고 그 느낌을 바라보고 그 감정을 조금씩 키워가기만 하면 돼요. 지금 이 순간 아, 너무 그냥 감사함을 느끼는 거야. 예를 들어 내가 이 책을 사면 아, 내가 이 책을 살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한 감사하다. 아, 이렇게 좋은 책을 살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이런 걸 그냥 마음껏 느끼라 이 말이에요. 이 말. 안 어렵죠? 쉬워요. 해빙의 자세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해빙 자체의 그런 관점? 해빙에 대한 시각, 느낌 이런 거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57쪽. 오늘을 버틸 자금이 있다니 다행이다. 돈이 있는 걸 느끼면서 열심히 일해야지. 오늘도 무탈하게 지나갔어요. 그러면 이 무탈함에 대해서 감사를 느끼자. 그러니까 해빙에 대한 예를 들어드리는 겁니다. 직원들에게 월급을 주고도 회사를 운영할 돈이 남아있어. 정말 감사한 일이야. 있는 것에 집중하자 작은 행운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일상에 대해 감사하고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아픈 사람들도 있잖아요. 뭐 이렇게 기본적인 사람의 욕구로 생각하면 생리적인 욕구를 들 수가 있는데 프로이트의 그 5단계 그 욕구선 그게 있죠. 생리적인 욕구, 사람이 뭐 오줌 싸고 똥 싸고 이런 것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해 감사하자.
지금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더라도 아, 오줌을 잘 싸고 똥도 잘 싸고 이렇게 무탈하게 오줌 싸고 똥 싸고 <laughs> 하는 거에 있어서 그냥 감사하자. 이거 자체로도 그냥 해빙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꼭 내가 지금 뭐 물건을 삼으로써 이거를 꼭 느끼지 말고 뭐 화장실에 가서도 똥 잘 싸고 오줌 잘 나오면 아, 그것만으로도 진짜 이 내 몸에 감사하다. 그러면 그 감사함을 막 온몸이 막 느끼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해빙을. 어렵지 않죠? 63쪽. 누구에게나 타고난 그릇이 있다. 그 그릇을 얼마만큼 채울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 해빙은 부를 끌어당기는 힘이에요. 같은 노력을 하더라도 더 많은 물을 쉽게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죠. 이 모든 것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감정만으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어요. 감정만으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대요. 봐보세요. 쉽게 말해서 오줌 쌀 때, 똥 쌀 때, 와, 이렇게 소변이 잘 나와서 감사하다. 수술이라든지 이런 걸 해가지고 그것조차도 기본적으로 하기가 힘든 분들도 계시잖아요. 병원 같은 데 가보면 맨날 뭐 건강하게 살다가 사소한 그런 생리적인 당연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있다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니까. 평소에는 잘 느끼지 못했지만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 화장실 갈 때마다 해빙을 느끼실 수가 있겠죠. 사소한 것에도 이렇게 돋보기처럼 확대를 해서 보고 감사하다는 생각을 가지는 거, 그게 바로 해빙이에요. 자기 자신으로 사는 기쁨과 행복을 온전히 느낀 것이다. 그냥 내 자신으로 사는 거, 남 눈치 안 보고 나만의 색깔을 가지고 잘 사는 거, 뭐 그 얘기고. 페이지 68쪽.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것은 순수한 영혼과 에너지랍니다. 그 사람의 지위나 스펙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귀인을 믿고 진심으로 따를 수 있는 순수함이지요. 홍 기자님은 귀인을 만나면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귀인 만나면 뭐 진짜 뿌리가 썩은 사람이 아닌 이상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70쪽입니다. 해빙을 계속하면 돈을 쓰는 그 순간 불안 대신 있음을 느낄 수 있다. 근데 해빙은 뭐 돈을 쓰는 순간이 아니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똥 싸고 오줌 쌀 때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감정이에요. 이제 76쪽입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따라가다 보면 낭비나 가시적 소비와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죠.